좋은 자리고요. 어, 내부로 들어가면 지금은 방이 서른네 개까지 확인되는데 과거에는 사십 개, 방이 사십 개 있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련 시절 끝날 때, 어, 아, 소련 시절 시작할 때 여기 뚜껑이 다 없고 뚜껑을 새로 한 거예요. 새로.
아,
뚜껑이 없고 저 위에 또 새로 올린 거 보이죠?
그러니까 돌이 새 거네, 돌이.
예. 딱 잘라가지고 구멍이 뻥 나가지고 막 비 오고 눈 오고 들어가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보니까 이게 이제 수도원 양식의 건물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서 차례대로 보여주고 설명할 테니까요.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저 아줌마 이제 오네. 들어갈 겁니다. 앞에서 사진 한번 쭉 찍으세요.
안내 안내 한 명
Three
스물세 명.
두 번째 three.
아, 차가 세 명이니까 스물세 명.
예.
스물세 명, 스물세 명만 들어온답니다.
아, нет, три, они не хотят посмотреть, не видят, только что сказать.
스물세.
Двадцать. Да. Не, это кыргызы только.
라이트 켜.
Пятьдесят. Есть. Киргиз 사람 손 들어보세요. кыргыз.
키링이.
아, 싸게 해야 여기 살만 키르키즈잖아요.
кыргыз.
아,
주민.
Чистый кыргыз. Давай, кел, кел. Кыргызча.
우리도 거주민인데.
외모를 확인하셨는데.
어. 우리도 여기 거주민인데.
거주민.
자, кыргыз пятьдесят. Да.
아, 예.
딱 써놨네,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갔어 또?
예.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오십오 세.
тогда, 아, 그러면 우리가 이십삼 명에서, 잠깐만, 이십삼 명에서, 잠깐만, 이십삼 명에서 몇 명, 이십 명이죠? 이십 명에서 학생 몇 명이죠?
넷, 넷.
네 명.
학생 네 명, 그럼 열여섯 명.
네 명.
шестнадцать, 백열여섯 명 곱하기 백오십 해보세요, 빨리. 그 다음에 это четыре.
이백사십, 이천사백.
당신 가서 돈
이천사, так, шестнадцать человек, две тысячи,
와, 빠르다.
천오백.
две тысячи, 어, четыреста.
지금 안 될 걸, 그거.
И четыре, да, двести. Две тысячи шестьсот. Правильно? Да. 자, 돈 주세요.
응.
아, 돈 주세요.
예.
당신.
이천육백 드리고요. 뭐, 이 점 туда, да?
이천육백 송.
давай, 빨리 오세요.
야, 저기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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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켜. 저쪽 안, 안 보여?
조심, 조심.
양쪽으로 쭉 서십시오. 양쪽으로.
응, 조심. 응, 앞에 가서.
양쪽으로 쭉 서십시오.
빨리 녹음해.
어, 여기 보면 밑 한 중, 한 삼분의, 삼분의 이 이하는 다 옛날 그대로예요. 그래서 삼분의 삼, 오, 그러니까 삼분의 일은 다 이제 소련 시절에 복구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한 것이고, 잘 보십시오. 이 위에서 이렇게 보면 나중에 위에 올라갈 사람 위에서 밑으로 보세요. 밑에 사진 찍은 거하고 위에서 찍-, 위에서 저쪽 구멍 통로를 통해서 사진을 찍으면 여기에 십자가 형태의 제단이나 이런 게 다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서 쭉 길이, 그 다음에 여기 옆으로 길이, 이게 십자가 형태예요. 이거 건물 전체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구석구석에 뭐가 있는데 잘 보세요. 거기 잘 오지 마세요. 여기, 여기 제단이 있고 여기 양쪽에 또 지-, 어, 방이 있어요. 그 다음에 더 들어가면 여기도 방이 있고 여기도 방이 있어요. 그리고 예, 그리고 여기 가면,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큰 우리로 치면은 세미나실, 강의실 같은 그런 데가 있고요. 조금 더 다 같이 들어갈 겁니다. 저쪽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 그리고 이제 이쪽 통로로 딱 따라 들어가면 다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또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쟤를 잘 따라오셔야 되고 먼저 본 사람 빨리빨리 나오고 빨리빨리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깊이 그 뭐죠? 그 우물, 아니, 우물은 아닌데 우물 같은 깊은 곳이 있어서 잘못 들어가면 그 빠져버리면 큰일 나요. 누구도 빠지, 빼줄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도 보면 이제 거기 감옥이라고 말을 했는데 얼마 전에 이제 그 발굴을 했어요. 여기를, 여기만 저희한테 와서 강의하신 분이죠. 그분 팀들이 와서 발굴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 뭐냐 그랬더니 쓰레, 온갖 쓰레기들이 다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발굴을 했더니 왜 여기서 온갖 쓰레기 있는 데를 발굴을 했냐 그랬더니 온갖 쓰레기들이 시대마다 층층이 거기에 쌓여 있답니다. 예. 특히 이분들이 화장실 있다 그러면 주로 한대요. 그리고 온갖 또 거기에도 층층이 우리가 모르는 무슨 자료들이 있나 봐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다 그러고 여기에 우물도 있었다, 감옥도 있었다. 그리고 이 사람 여기 이제 강도들, 도둑대들이 여기를 통해서 들어오는데 저거는 구멍이 너무 크게 뚫린 거고 사람이 절대로 들어올 수 없는 정도의 구멍이 뚫렸어요.
그래서 어, 도적대들이 들어와도 아무도 못 들어오지를 못했어요. <coughs> 밖에서 유입은 해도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구멍 큰 것은 그냥 후대에 만들라 그러니까 그냥 적당하게 박스 해가지고 조그맣게 만드는데 박스를 띄, 나무 박스를 띄워보니까 이게 커지고 뭐 이런 어떤 형태의 지금 어, 건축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이슬람들이 이 지역을 차지하면서 여기 보세요. 횟집을 전부 다 해가지고 전부 다 이슬람식으로 뭔가를 내부에 뭔가를 했는데 뭐 그러나 실제로 가보면 그 이슬람식의 횟집이고 실제적으로는 수도원이었다는 것이 확실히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저 숫자 같은 것도 있는데 검은 게.
저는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낙서한 겁니다.
아.
곳곳에 보면 저 낙서하고 뭐 희한하게 우리 한국처럼 철화 뭐 오가 뭐 이렇게 써놓은 거 많습니다. 자, 따라오십시오. 지금 이제 쭉, 쭉 따라오시고 한 반반 와야 될 겁니다. 한꺼번에 여기로 다 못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일반적인 무슨 예배 준비하는 제, 제단, 아니, 준비실이었어요. 근데 이건 제단이었습니다. 아르메니아, 아, 아르메니아 수도원하고 너무 닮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수도원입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천천히. 머리 조심해야 됩니다. 머리. 자, 여기 많이 뚫으면 안 됩니다. 여기가, 여기가 얼마 전에 발굴한, 어떤 사람은 감옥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쓰레기, 감옥에, 감옥이기 때문에 안 썼기 때문에 쓰레기 더미가 들어갔겠죠. 여기 잘 보세요. 깊이 있게. 엄청 내려갑니다, 지금. 예. 보였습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이걸 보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보, 뒤로 돌아가시죠.
여기 나갈까요? 이제 간 사람은?
예, 예. 보신 분들은
본 사람들 어디로 나갈까, 나갈게요?
그 뒤쪽으로.
와, 엄청 깊다.
예. 밑에가 이쪽으로 오세요. 저, 예.
예.
여기가 더 깊어요. 땅, 땅굴이.
엄청 깊어.
자,
나가기가 그 뭐하네?
아니요, 이게 들어오시죠.
감옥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런.
나갈게요. 우와.
나갈게요.
된 거라는데 그거는.
아, 저기 밑으로 저, 저 밑에까지 가는
내 선글라스 빠졌어.
어, 여기 누가
역, 역사적인 역사적인.
감옥 밑에다가 기증하고 왔습니다.
그때 감옥에 있었던 사람이 선글라스 꼈나 이라고.
큰일 났네.
모여가지고 예배도 드리고 또 자기들 모임도 하고 어, 그리고 친교도 하고 했던 장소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 예?
토론하는 장소에 토론, 토론.
토론도 하고 그 여기하고 저기하고는 여기는 좀 크지만 저기는 조금 작은 작지만 또 다른 형태의 방이 있어요.
맞아. 네.
예.
그런데 뚫으면 비면 비가 다 섞으면서
아 그런데 비와도 비가 여기 안 떨어지도록 또 무슨 장치를 했대요. 보니까.
아, 그래요. 식, 식당은 없습니까, 이게?
그게 절로 가보면 지금 이해가 되는 부분.
몰라보고.
오, 여기 크다.
전부를 다 달아도
예, 아까 그보다는 조금 적지만은
이게 식당인가요?
아, 그래. 여기 위로 별이
오, 크, 크다 이거.
양쪽으로
자, 저 들어오세요.
대칭으로 만들어.
이거도 뭐 아무 아무
저분들 늦게 오는 분들 나중에 못 듣는 이야기들은 두 분 설명. 핸드폰 있나요?
예.
요로 좀 비춰보세요.
그럴까요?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들어가는데
어?
오.
머리 조심, 조, 머리 조심하고요. 저 안에 보십시오. 지금 기둥도 쌓아놨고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기둥 잡고 흔들고 이러면 안 돼요. 자, 요로 한 명씩 돌아보세요. 아주 깊은 장소예요.
어이구, 아파.
어.
오,
천천히 들어가 보세요.
어허.
예, 탈출, 탈출이. 그러니까 어딘지까지는 솔직히 몰라요. 이걸 파고 계속 파고 들어가야 되니까. 파고 들어가도 막히고 막히고 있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마태 무덤 가면 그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내용들을. 근데 이거는 굉장히 길어요.
그렇구나.
예, 외부로 자기들만 도망질할 수 있는 그 장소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여드리는 것이고, 이걸 안 두고 나가는 사람들은 여기
이게 그래 저 땅속을 판 게 아니고
음, 정리한 거.
예, 돌을 쌓아 올린 거죠.
이런 돌들을 쌓아 올려 가지고 지었네요, 그죠?
이 돌을 아까 이제 내려올 때 우리 그 돌 보이죠?
네, 그 돌산.
올라올 때.
아, 그걸 갖다가
예, 예, 그런 돌을 아, 주변에 있는
저 밑에 산이 이, 이 돌산이에요.
아,
돌들을 가지고 와서 어,
요걸 가져와 가지고 쌓은 거예요.
음.
예.
이걸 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밖에서 보는 것하고 안에 들어간 거 완전히 다르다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오십조. 그러니까 저기가 감옥이다, 저기가 화장실이다, 또 여기가 우물이다, 그런 이, 이론들이 있는데 이거는 쉽게 뭔가를 단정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수, 수도원인데 살기 위해서는 어느 쪽이 하나, 뭐 한 개만 있었다 단정하기 힘든 거죠, 그죠? 그래서 화장실이 저기도 있을 것이고 여기도 있을 것이고 아직까지 다, 다 복구되지 않는 방들 속에 뭔가도 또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어떤 사람은 화장실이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우물이다 그래요. 이건 완전히 정반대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한번 보고 혹시 필요하면 제가 여기에 관련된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또 번역해서 보내준다든지 뭐 그런 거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서 조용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볼게요.
조용히 보게.
여기 그 당시에 있는 돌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여기로 보면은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근데 화장실을 맨 끄트머리에 여기다가, 그죠? 근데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이런 데가 물을 어떻게 사용해가지고 하는 곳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머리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똥을 일로 놓으면 절로 내려가나?
머리, 머리 조심.
일로 놓으면 물로.
머리.
연결돼 있나?
그러니까 절로 갑시다.
근데 반드시 물 저장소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런 게 보면은 저장소가 있어요.
머리, 머리.
이게 뭐라 그랬어요?
머리, 머리.
우물인지
우물설과 화장실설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냄새가 안 나는 거 보니까 화장실은 아, 오래되면 이게 발효가 되니까 또 <laughs>
한번 보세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머리 조심해야 됩니다. 머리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예, 예.
여기 베개도 있는데 베개, 돌베개.
예.
돌베개.
조심해야 됩니다. 머리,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돌베개.
머리 조심하세요. 예.
지금 여기가 이 땅 속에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중간쯤입니다. 땅, 땅.
음, 지하로
<clears throat> 중간. 그러니까 반으로 해서 산 쪽으로 연결되고 반으로 해서, 예, 예.
다 쌓아가지고 위에 건물을 또 올리는 거죠.
네네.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는 우리가 추측해 볼 때 뭐쯤 되겠습니까?
기숙사.
숙소 같은 사람 사는 한 명씩 들어가가지고 여기 문 하나 달면은 뭐 완전히 사람 한, 한 가족은 아니지만 한 명이 살, 한 명이나 두 명이 살 수 있는 공간이죠.
숙소, 아, 숙소.
근데 지금 이 내용, 그러니까 우리 여기 이 방이 내용이 처음부터 가장 어, 과거 옛날에 지은 원형이 잘 보존된 곳이 지금 따라오는 이곳이죠.
기도굴.
따로.
지금
여기서 여기도 들어가죠.
여기도 방이야.
여기 뭐 저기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지금 그냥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여기 들어갔죠, 그죠? 여기 들어가서 나온 거예요. 지금 여기 들어가. 조심해서 오세요. 조심해서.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문을 낮게 만들었을까?
누가 오면은 뭐 이렇게
라는 마음으로 보고
그 당시에는 내가 볼 때 더 깊이 이거 지금 흙이 막 쌓였는데 더 깊이 있었을 겁니다.
아, 아,
더 깊이. 우리는 지금 쌓인 흙을 딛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보니까, 아, 일리가 있는 말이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것도 뭔가 또 다른 데코를 했을 텐데 내가 볼 때는 밑에 뭔가를 했을 거예요.
아,
나무로 됐든지 했을 건데 이거 뼈대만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도원, 아르메니아 수도원 형태가 딱 이런 것들이에요.
아, 나무 구조는
예. 나무든 뭐든 이렇게 돼가지고 자기들이 뭔가를 활용하고, 예, 그렇죠.
구조는 있어. 뭐 선반도
선반이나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책을 뭐,
그 요게는 아직까지 뭐 잘 보존된 건 아닌데 제일 마지막 방이 보존된 방이 있습니다.
어,
머리 조심해야 됩니다. 머리.
음.
자,
우와.
이것도 조금만 소그리네. 야, 구조가 희한하다. 이것도 안에 방이 있네.
이제 다 오신 거죠? 어, 저기 옆방은 단순히 방이 하나지만은 여기 옆방은 방이 여러 개 또 있어요.
음,
여기 옆방도.
음.
어.
여기도 방이 지금 거기하고 세어보세요. 몇 개인지.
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가보자.
여기 들어가 보세요. 여기 채광도 잘 돼 있고 뭐 하여튼, 예, 오른쪽 왼쪽 들어가지고 다 보십시오.
이렇게 둘.
예, 똑같은 규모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똑같은 규모로 짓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 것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방이 지금 현재는 서른네 개가 지금 발굴이 된 거고, 원래는 사십몇 개부터 지어졌고 사십 개
너무 씻었어야지.
Что не хватает цветовых ленточек только и всего, да?
기본 이상으로 지어져 있다는 거죠.
Поставили проточное электричество и лампочки поставили, да, цветовые?
Нафиг лампочку вон.
Свет.